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천의무봉 정원상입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 이제 공무원 국어 이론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매우 설레고, 어, 그리고 기다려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이제 육십 강 계획된 강의입니다. 육십 강 저와 함께 먼 길을, 어, 떠나보도록 할 겁니다. 아, 제가 여러분에게 많은 약속을 드릴 거고요. 그 약속은 마지막, 어, 수업 때, 에, 종강하는 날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 첫날의 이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가 얼마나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수업을 해왔었는지 검증받고 또 여러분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공무원, 어, 시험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큰 용기와 그리고 격려를 보냅니다. 음, 가만히 있는 것은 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과 같죠. 그래도 성공과 실패라는 것은 단순한 결과만이 아니라 그 과정을, 어, 모두 다 인정하고 또 내가 알고 남이 알고 하늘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성공만을 생각하시고 앞을 보고 매진하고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어, 공무원 시험은 뭐 경쟁률, 뭐 실질 경쟁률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허수가 있고요. 그리고 응시율도 높지 않습니다. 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의 응시율이에요. 그러나, 어, 실제로 또 겉으로 보기에는 많은 분들이 도전을 하고 있고 또 많은 강의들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불안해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무엇보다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약속을 할 겁니다. 어, 일단 저는 십구 년차 국어를 강의하고 있고요. 국어 하나의 길만을 걸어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시간에 만나기 위해서 제가 국어를 가르쳤나 봐요. 그래서, 어, 지금까지 성실하게 해왔던 것처럼 많은 제자들, 많은 학생들에게 좋은 선생님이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어, 좋은 선생님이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강의를 하고 싶습니다. 음, 목표라는 걸 제가 이제 항상 강조하는데요. 어, 목표가 있으면 항해이고 목표가 없으면 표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배가 바다에 떠 있는 건 똑같지만, 아, 목표가 있을 때는 향해 가는 목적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목표가 없다는 것은 그냥 떠다니는 것밖에 아니죠. 그래도 여러분은 굉장히 선택받은 행운아이십니다. 왜냐하면 목표를 정했고 또 그 목표를 실천하기 위해서 저와 함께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해녀가, 아, 바닷속에 들어갔을 때 한 십오 분 정도 평균 잠수를 합니다. 아, 누가 물어봤어요. 해녀에게. 아니 어쩜 그렇게 물속에 오래 잠수할 수 있냐고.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았더니 해녀가 이렇게 답을 했어요. 어, 제가 오래 잠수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제도 들어갔고 그제도 들어갔기 때문이다. 즉 바꿔 말하면 매일매일 꾸준히 했기 때문에 그것이 직업도 되지만 오랫동안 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제 국어를 어떻게 잘할 수 있게 되었냐고 누군가가 묻는다면 어제도 했고 그제도 했고 오늘도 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꾸준한 공부, 무엇보다도 어학 과목은 국어와 영어는 특히 그렇지만 어학 과목은 조금씩 꾸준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하여튼 이제 지금부터 제가 꾸준히 할 수 있는 많은 길들을 보여드리고 희망을 제가 제시해 드릴 겁니다. 자, 우선은 칠판에 제가 뭐 간단하게 한번 적어보, 적어보았는데요.
그래서 크게 보면 이렇습니다. 어, 제 강의 이제 육십 강을 계획을 세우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일 강에서 오 강까지 강의를 하게 될 것이고요. 제가 항상 칠판에 오늘의 수업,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 오늘은 개강이기 때문에 에, 지난 시간 수업과 그리고 오늘 수업을 이렇게 항상 귀퉁이에 적어 드립니다. 오늘은 큰 타이틀로 보듯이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언어와 관련된 일반 이야기입니다. 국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언어란 무엇인가, 언어에 대한 일반적인 특징을 확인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국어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국어가 가지고 있는 특수성, 우리 국어만의 아주 특징적인 부분들, 언어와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는 점들을 역시 세부적으로 해야 합니다. 뭐 국어는 암기 과목이다라는 말이 수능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공무원 국어에서는 구십 퍼센트 통합니다. 왜냐하면 언어는, 국어는 외워야 할 게 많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제가 국어에 대해서, 어, 이야기할 때 똑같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국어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생각했던 것보다 국어가 많이 어려워요. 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국어를 쉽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말이니까. 우리말이니까 더 어려워요 라는 말이 역설적으로 맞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그 말은 쉽게 생각했다는 것은 정말 쉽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안일하게 생각했다는 거죠. 규칙이나 법칙이나 암기의 개념보다는 대충 의미가 통하니까. 이 정도면 말이 되니까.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없으니까. 하지만 시험용 국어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외워야 할 게 있고 규칙적으로 지켜줘야 할 게 있고 정확하게 사용해야 될 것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 교재 천사백 페이지입니다. 삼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보면 와, 정말 두껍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누구나 다 이제 그 정도의 분량입니다만은, 하지만, 어, 지금부터 우리가 큰 목표를 세우시고 저와 육십 강을 함께 한다면 절대 그게 천사백 페이지가 길고 복잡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누구나 다 제 수업을 들으신 분들이 와, 정말 한 번을 제대로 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그냥 하는 것보다는 제대로 한 번을 끝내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제 동영상 강의입니다. 제가 여러분과 함께 앞에 앉아서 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제 수업을 멀리서도 듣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도 듣고 있어요. 저기 독도에서도 듣고 있고요. 인도네시아 찌아찌아족도 듣고 있습니다. 농담이에요. 자, 그러나 듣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영상 강의는 제가 여러분과 함께 호흡하는 마음으로 해야 하고요. 여러분도 실강을 듣는 마음으로 해야 하는데 중요한 것은 정말 다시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딱 한 번 제대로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하는 마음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언어와 국어 그리고 음운론과 관련된, 어, 강의를 오늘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수업은 오리엔테이션, 개강이기 때문에 딱 십 분만 제가 오리엔테이션 할 겁니다. 오리엔테이션이 너무 길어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수업의 방향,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우선은 강의 계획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출력을 해서 강의 계획표를 보시면 우리가 이렇게 진행될 거다라고 알고, 알 수 있을 거고요. 뭐 강의 계획표가 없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여튼 제가 이제 가장 국어에서 강조하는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객관성, 효율성.
즉 객관성과 효율성이란 두 가지를 가지고 이제 설명하는데요. 무엇보다도 정확해야 됩니다. 가르치는 사람도 정확해야 되고 배우는 사람도 정확해야 됩니다. 국어는 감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는 실력으로 해야 됩니다. 감은 적당이고요. 적당히 하면 지는 것이다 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항상 사지선다 또는 서울시를 포함하면 오지선다가 되지만 사지선다, 오지선다 기준으로 했을 때 분명한 하나의 답이 있습니다. 이천팔 년도 이후에 지방직도 수탁으로 통합된 이후에는 복수 정답이나 또는 국어 자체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다라고 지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의 확실한 답을 출제진들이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객관적인 정답, 이것은 이거고 저것은 저것이며 아는 아고 어는 어여야 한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모두 약속을 하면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국어는 철저히 하나의 정답을 찾는 작업이고 그러한 답이 분명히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이야기했던 효율성입니다. 즉 얼마만큼 짧은 시간에 얼마만큼 최대한의 효과를 보느냐라는 건데요. 어, 흔히 이제 실강 수업들, 어, 동, 어, 이런 강의 수업들은 일 회, 이 회, 삼 회, 뭐 일 회독, 이 회독, 삼 회독 학생들은 하시는 거지만 일 순환, 이 순환, 삼 순환 이렇게 강의를 여러 번 듣기도 합니다. 물론 동영상 여러 번 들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저와는 딱 한 번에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하자는 거죠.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극대화하는 방법은 반복입니다. 제가 제시해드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반복을 지금부터 해드릴 테니까 저는 필기를 많이 해드리기도 하지만 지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끝까지 집중할 수 있도록 반복, 반복, 반복 제가 되풀이 해드리니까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강의는 시험에 나올 만한 내용 중심의 핵심 강의입니다. 제가 싫어하는 강의는 책을 읽는 강의입니다. 가만히 서서 책만 읽으면 그건 강의가 아닙니다. 읽는 것이죠. 제가 강조하는 것은 수업과 공부는 다르다는 거거든요. 수업이라는 것은 그냥 수동적입니다. 듣고 가는 겁니다. 하지만 공부는 능동적입니다. 보이지 않는, 여러분과 저의 보이지 않는 교감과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시해 드릴 수 있는 것은 핵심 내용을 빨리 제가 잡아드리고 반복해서 외우게 하고 그리고 지엽적이고 세부적인 것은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대신에 외울 수 있는 준비, 반복할 수 있는 준비는 하시고요. 제가 핵심적인 것을 골라서 강의를 해드릴 것이고요. 명확하고 체계적인 수업이라고 합니다. 아, 물론 이제 뒤에 가서도 제 강의의 특징이 나오기는 하는데요. 제가 무엇보다도 발음이 정확하고 전달력이 정확하다라는 평가들을 받습니다. 뭐 저도 이제 아나운서 과정을 준비를 하고 아나운서 시험에 합격을 했었고 했던 과거에 이십여 년 전 과정이 있습니다. 아, 그걸 통해서 여러분에게 국어를 전달하는 데는 무엇보다도 정확한 수업이 될 수 있어요. 표준 발음도 있고요. 표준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부터 전달력과 관련해서는 제가 자신 있게 해드릴 수 있는데요. 그것은 청각적으로 듣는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청각적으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속도나 톤, 뭐 저도 실수할 수 있고 조절할 수 있지만 제 마음은 절대 가르치는 입장은 실수해서는 안 된다. 무엇보다도 정확해야 된다. 이런 제가 강박이 있습니다. 그것은 선생은, 선생은 사람이다. 저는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선생은 선생이어야죠. 선생도 사람인데 실수할 수 있지 이런 게 아니라 정확한 강의를 제가 하고 싶습니다. 제가 늘 표방하는 천의무봉이라는 말은요.
천사의 옷은 바느질 자국이 없다는 말입니다. 천사의 옷에 바느질 자국이 없다는 것은 그만큼 완전 무결하다라는 말이에요. 천의무봉을 영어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퍼펙트라는 말이 되더군요. 즉 퍼펙트한 강의, 완벽한 강의를 제가 지금부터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또한 저 정확한 전달력 피드백 방식 같은 이야기입니다. 제가 되풀이 해드리는 수업이에요. 저와 오늘 첫 강의를 들어보면 아, 이런 이야기구나 라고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깔끔한 판서 그리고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수업이다 라고 제가 하니까요. 어, 저와 함께 또 한번 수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